2007년에 이회창이 공약으로 걸었던 강소국 연방제 개헌이에요. 기존 중앙집권 체제를 미국식 연방제로 개편하는 겁니다. 여기 물론 개헌이라는 말은 없지만은 저 정도 체제 변혁을 하려면 개헌을 해야 돼요. 또 보세요. 강소국 연방제는 자유선진당 이회창 총재의 2007년 제17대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전국을 인구 500만에서 1000만 규모의 여러 권역으로 나눠서 국방 외교를 제외한 모든 권한을 지방에게 이양하고 각 지방정부를 유럽의 강소국, 그러니까 영토는 작은데 땅땅한 나라들이잖아요. 예. 그런 수준으로 운영하며 오스트리아나 스위스 뭐 이런 나라들 같이 운영하며 장기적으로는 지금의 중앙집권적 권력구조에서 연방제 수준의 분권국가 구조로 전환하자는 내용을 담고 있다. 이회창 후보의 눈여겨볼 공약, 정치행정 분야, 주요 공약, 연방제 수준의 지방분권화, 교육경찰권 이양. 그때 대선 당시에도 이회창 후보의 공약으로 연방제 수준의 지방분권 명시돼 있었죠. 그런데 연방제라는 단어를 이회창이 쓸 때는 아무도 연방제 통일을 들먹이지 않더니 문재인이 쓰니까 벌떼같이 달려들어 욕하는 건 뭔 짓입니까 이거? 자, 또 보세요. 지방자치분권 5년 로드맵 공개, 연방제에 버금가는 강력한 지방분권 목표. 2017년 비전, 내 삶을 바꾸는 자치분권 목표, 연방제에 버금가는 강력한 지방분권. 추진 기반, 지방분권형 개헌. 문 대통령 여수에서 제2회 시도지사 간담회 주재. 자, 옆에 있죠. 이회창 후보의 눈여겨볼 공약, 연방제 수준의 지방분권화. 즉 뭐냐, 문재인 대통령의 2018년 지방분권 개헌은 이회창 전 총리의 강소국 연방제 개헌안을 빌려 쓴 거였어요. 사실상 그 말이 그 말입니다.